우리의 몸은 외부의 유해 물질로부터 스스로를 보호하는 강력한 방어 시스템, 즉 면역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이 면역력의 핵심 기지가 바로 장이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장은 단순히 음식물을 소화하고 흡수하는 기관이 아니라 우리 몸 면역세포의 약 70%가 존재하는 면역력의 최전선입니다. 장이 건강하면 우리 몸의 면역세포들은 활발하게 활동하며 외부의 바이러스나 세균으로부터 우리 몸을 지켜줍니다. 반대로 장 건강이 나빠지면 면역력도 약해져 각종 질병에 쉽게 노출될 수 있습니다. 감기, 독감과 같은 가벼운 질병부터 만성염증, 자가면역 질환까지 장 건강은 우리 몸 전체의 건강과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습니다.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장 건강을 지킬 수 있을까요? 핵심은 바로 장내 유익균을 잘 관리하는 것입니다. 장에는 유익균과 유해균이 공존하는데 유익균은 유해균의 증식을 억제하고 장 건강을 지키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. 유익균이 많을수록 면역력은 강화되고 장 건강도 좋아집니다. 장내 유익균을 늘리기 위한 첫 번째 방법은 발효 식품 속의 프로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입니다. 프로바이오틱스는 장 건강에 좋은 유익균을 직접 섭취하는 방법입니다. 요구르트, 김치, 된장과 같은 발효 식품에는 다양한 종류의 프로바이오틱스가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. 두 번째는 자연식물의 식이섬유, 프리바이오틱스를 섭취하는 것입니다. 프리바이오틱스는 유익균의 먹이가 되는 영양소로 유익균의 성장을 돕습니다. 식이섬유가 풍부한 채소, 과일, 통곡물 등을 자주 먹으면 프리바이오틱스를 충분히 섭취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는 건강한 식습을 유지하는 것입니다. 맵고 짠 음식, 인스턴트 음식, 가공식품은 장 건강에 해로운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. 균형 잡힌 식단을 통해 장 건강에 필요한 영양소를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또한 충분한 수분 섭취도 잊지 마세요. 네 번째는 스트레스 관리입니다. 스트레스는 장 건강을 악화시키는 주요 원인 중 하나입니다. 명상, 요가, 산책 등 자신만의 스트레스 해소법을 찾아 실천하는 것이 좋습니다. 다섯 번째는 규칙적인 운동입니다. 운동은 장의 연동 운동을 촉진하여 변비를 예방하고 장 건강을 개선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. 마지막으로 충분한 수면을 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수면 부족은 장 건강을 악화시킬 수 있습니다. 하루 78시간의 충분한 수면을 통해 장 건강을 지켜주세요. 건강한 장은 우리 몸 면역력의 보물입니다. 장내 유익균 관리를 통해 최강의 면역력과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시길 바랍니다.